영상이 너무 길어 여기에서 잘랐습니다. 앞부분은 먼저 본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전주 최씨 지장록 하는 글이 있어요. 문충공계 전주 최씨의 글인데, 이거는 뭐냐면 뭐 묘지나 그 행장 이런 것들을 모아놓은 책이다 이런 얘기죠. 여기 위정공 정남선생 행장하는 글인데, 위정공이 최칠석이에요. 여기 보면은 그 선조는 상산에서 완산주로 옮겨와서 전주 최씨가 됐다. 기선 자상산 이봉 완산 위 전주인. 그 선조가 경상북도 상주에서 살다가 완산주로 옮겨와서 살아서 전주 최씨가 됐다는 얘기예요. 또 충익공 만육선생 묘지. 근데 충익공이 누구냐면 최양이거든요. 여기도 보면은 기선 자상산 이거우 전주. 그 선조는 상산에서 전주로 옮겨와서 살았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바로 그 견훤이 올 때 이분들 조상이 상산에서 온 건 알겠는데, 상산에서 전주로 온 게 왜 견훤 때 왔다고 말하느냐 하고 물을 수 있는데, 그 당시 옛날에는 자기 자리에 그 자리에 터를 잡고 살았어요. 아무데나 함부로 옮겨가지를 않아요. 만약에 평상시에 상주에 사는 사람이 전주로 옮겨가서 가면은 도로 붙잡아서 돌려보내, 상주로. 그러니까 마음대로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견훤이 후백제를 세울 때가 아니면은 만육 선생의 조상이 상주에서 전주로 옮겨갈 수 있는 모멘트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견훤이 전주에서 후백제를 세운 것은 바로 만육 선생의 조상이 상주에서 전주로 옮겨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모멘트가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거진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문충공계 전주 최씨는 그 위정공 최칠석이나 만육공 최양의 선조죠. 그 선조는 상주에서 이거해온 토최예요. 그러니까 한반도에서 발생한 최씨다.
고구려를 거쳐서 금마저에 내려와 정착한 당최하고는 상이한 혈통이죠. 그러니까 이 토최라는 사람들은 견훤의 고향 출신으로 최측근 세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당최는 견훤을 옹립해서 후백제를 세운 토착 세력. 왜냐하면은 견훤이 상주에 오기 한 300여 년 전에 당최는 내려와서 그 자리에서 살았으니까 토착 세력이죠. 여기는 이제 굴러온 세력이고, 그런데 둘 다 후백제에서 이제 귀족으로 성장했었다. 문충공계 전주최씨 그 이모보를 보면은 여기까지가 초기고 여기 이게 제기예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최군옥이 시조고 그 아들이 최송년, 최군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최송년은 완산 삼채 중에 한 사람이죠. 근데 1120년 무렵에 태어났다고 추정이 돼요. 왜냐? 같은 완산 삼채인 최척경이 1120년생이니까 최송년은 뭐 같은 나이거나 뭐 비슷한 또래였겠죠. 그리고 최선능이 나와 있고 최선능의 아들로서 최돈, 최칠석이 나와 있는데 제기에서 최돈, 최칠석이 이렇게 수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최돈은 기록이 없는데 최칠석은 태조실록에 졸기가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최칠석은 문충공계 전주최씨에서 가장 저명한 저명인사인 거지죠. 그 다음에 이제 최양이 있는데 이분은 그 문충공계를 대표하는 조상이에요. 그래서 문충공계 가문을 흔히들 그 만육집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후손들 스스로 만육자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만육자손이에요. 그리고 만육자손 아닌 분들은 위정공 최칠석의 후손 위정공파 밖에 없죠. 이분들이 살아온 세거지를 보면은 최진의 후손이 전주에서 살았고 최식의 후손은 금구에서, 금구가 되냐면은 김제에 금구가 있어요. 그 다음 최용 후손이 전주에 살았고 최상의 후손이 장수에 살았고 최취의 후손이 순창에 살았고, 최팔준의 후손이 남원에서 세거를 했고, 최팔급 후손은 전주에서 세거를 했고, 최전, 최반, 최발 후손은 다 남원. 이 남원이 어디냐면 저기 지금의 임실군 지사면 그쪽이에요. 거기에서 살았고, 또 이제 최윤인 후손은 진안, 최윤, 최침, 최종 후손은 다 진안에서 세거를 했고, 또 최갑생, 최담, 최귀생 이분들 후손은 다 전주에서 세거를 했고, 이 위정공파인 그 최진강 후손은 임실에서 세거를 했고, 지금도 그 임실 양요정,
전라북도 문화재 자료 제137호 양유정 1997년 7월 18일 제정되었다. 문화재청 홈페이지에 적혀있기를 조선 중종 때부터 선조 때까지 살았던 성균 진사 양요당 최응숙이 지은 정자이다. 정자 이름은 맹자의 인자유산, 지자유수라는 말에서 따왔다고 한다. 사회를 피해 낙향하여 지은 것으로 약 450년 전에 지은 것으로 추정한다. 건물을 지은 기록에 따르면 지금 있는 자리보다 훨씬 아래쪽에 세웠으나 1965년 옥정호 공사로 인하여 지금 있는 자리에 옮겨지었다고 한다.
지금도 이제 그 위정공 후손 중에 그 양요정공의 그 이 세운 그 정자가 옥정호 그 댐에서 이제 수몰되니까 올려 산 위에 지어놓은 정자가 지금도 그 지정문화재가 돼서 전해오고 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임실에 살았고, 이걸 보면은 문충공의 전주최씨는 대체적으로 전라북도의 동쪽 지역에서 세거를 했어요. 서쪽이 아니고 동쪽으로. 근데 전라북도 지형을 자세히 보면은 서쪽은 평야지대고 동쪽은 아주 심한 산악지대죠. 말하자면 뭐 무진장 하는 무주, 진안, 장수 이쪽으로 엄청난 그 산악지대인데, 주로 이 산속에 이쪽 동쪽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이제 임진왜란 이후에 이제 일부가 이제 저 전라남도로 내려가 살았는데, 전라남도는 전부 또 서쪽에 살아요. 그래 말하자면은 무안, 신안, 함평, 영광, 주로 이렇게 전라남도의 서쪽으로 이렇게 이제 모여서 살고, 그 원래 전통 그 집성촌은 전라북도의 동쪽에 이렇게 이제 모여서 살고 있죠.
그래서 이제 문충공계 전주최씨 상고사를 어디까지를 말할 것이냐 하는데 9세까지를 잘라서 상고사로 검토를 하려고 합니다. 그 밑에 이제 10세부터는 상고사에서 제외하는 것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충공계 전주최씨의 그 세계가 이제 9세까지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정공 최칠석의 아들이 최만지다. 그리고 그 손자가 최효명이다. 그리고 최응용, 천용이 증손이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건 잘못됐어요. 왜 잘못됐냐 하면은 위정공 최칠석의 졸기가 태조실록에 적혀 있는데 거기에 아들들 이름이 적혀 있는데 만지가 아니고 응용과 만용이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최응용은 최칠석의 증손자가 아니고 아들이에요. 근데 태조실록은 어찌 보면 뭐 금석문에 진배 없죠. 위정공 돌아가시고 얼마 안 돼서 적은 기록이니까. 그래서 이건 잘못된 게 뒤에 가서 자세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충공계 전주최씨는 시조 문충공 최군옥의 후손이고 비조가 찬성사공 최선능이에요. 상주에서 전주로 옮긴 후백제 귀족이고 전라북도 동부지역 중심으로 세거를 한다. 주로 산이 많은 지역에 세거를 해왔다. 다음번에는 문충공계 상계에 대해서 그 1762년에 만들어진 이모보를 분석을 해서 문충공계 상계에 대해서 세 번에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